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세 번째 단원 항상성과 몸의 조절 이 단원으로 찾아왔습니다. 아, 사실 여기까지 진행을 하면서 사실 이것도 공부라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이걸 그만할 때가 됐나 했는데 한 분이 더 구독을 하시는 바람에 이거를 끌고 가야 되나 지금 하면서 지금 또 풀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이것도 공부라고 참 나태해지네요. 네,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해요. 오늘은 <laughs> 자극의 전달 중에 이게 지금 세 가지로 삼 번까지 있더라고요. 사 번 근육의 수축. 근데 요거를 지금 한 번에 하려면 제가 볼 적에는 어, 삼십 분 안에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뉴런, 뉴런까지만 오늘은 한번 음, 공부해보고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뉴런의 구조. 신경계를 구성하는 뉴런은 매우 다양한 형태를 가지고 있으나 기본적으로 신경세포체, 가지돌기, 축삭돌기로 이루어져 있다. 사실 요거를 음, 대학을 만약 가시면 전공에서 아마 배우실 거예요. 근데 이 한글보다 오히려 영어로 그때는 원서로 배우거든요. 이 영어로 하는 게 오히려 더 외우기가 쉬워요. 이 신경세포체, 가지돌기, 축삭돌기 말이 훨씬 어렵습니다, 사실. 그래서 여기가 여기서부터가 축삭돌기, 가지돌기, 여기가 신경세포체, 음, 슈반세포, 마리집, 랑비의 결절, 축삭돌기. 와, 진짜. 신경세포체, 핵, 미토콘드리아 등이 있는 신경세포체는 요놈은 뉴런에 필요한 물질과 에너지를 생성하며 뉴런의 생명활동을 조절한다. 가지돌기, 여기요. 신경세포체에서 나뭇가지 모양으로 뻗어있는 여러 개의 돌기인 가지돌기는 다른 뉴런이나 세포로부터 자극을 받아들인다. 축삭돌기, 신경세포체에서 뻗어나온 긴 돌기로 흥분을 다른 뉴런이나 세포로 전달한다.
여기서 받아서 이렇게 신경 전달이 가는 거예요. 마리집, 슈반세포가 뉴런의 축삭돌기를 반복적으로 감아 형성된 구조로 마리집으로 쌓여있는 부분에서는 흥분이 발생하지 않는다. 뉴런의 다양한 구조. 뉴런의 기본적인 구조는 신호를 받아들이는, 받아들이는 부분, 신호를 이동시키는 부분, 신호를 다른 세포로 전달하는 부분. 이거는 뭐 다 순환계든 뭐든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받고 전달하고 주고 이런 식으로. 뉴런의 기능과 위치에 따라 다양한 구조를 갖는다. 뉴런을 구조에 따라 분류할 때 신경세포체의 위치와 같은 특성을 기준으로 분류한다. 뉴런의 종류. 뉴런을 구분하는 기준에는 마리집의 유무나 기능 등이 있다. 아, 요거는 마리집의, 아, 마리집의 유무에 따른 구분. 어, 이거 혹시 제가 눈이 돌아갈 것 같습니다. 미리 접어놓을래요. 얘도 눈이 돌아갈 것 같아요. 전 지금 눈이 이쪽으로 안 가 있어요. 네. 민마리집 뉴런. 마리집이 없다는 얘기겠죠? 축삭돌기가 마리집에 쌓여있진 뉴런을 민마리집 뉴런이라고 한다. 민달팽이도 집이 없는 달팽이죠. 네. 민달팽이 집, 아, 미안해요. 아, 죄송해요. 민마리집 뉴런은 축삭돌기의 전체에서 흥분이 발생한다. 왜냐면 아까 위에서 말한 것처럼 마리집이 쌓이는 게는 흥분이 발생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요. 얘래요. 민, 얘가 마리집 뉴런. 마리집 뉴런. 축삭돌기의 일부가 마리집으로 쌓여있는 뉴런을 마리집 뉴런이라고 한다. 마리집에 의해 절연된 축삭돌기 부분에서는 흥분이 발생하지 않아 마리집으로 쌓여있지 않은 랑비의 결절에서만 흥분이 어, 발생한다. 이 부분을 랑비의 결절이라고 합니다. 랑비의 결절에서 연속적으로 흥분이 발생해 흥분이 전도되는 현상을 도약전도라고 한다. 조, 도약전도가 일어나는 마리집 뉴런은 도약전도가 일어나지 민, 않는 민마리집 뉴런보다 흥분의 전도 속도가 빠르다. 팍팍팍 빠르게 한답니다. 그리고 기능에 따른 구분인데 탐구자를 한번 볼까요? 흥분 전도 속도 비교하기. 보이시죠?
일반적인 도미노가 가이고 중간에 팻말을 밀 수 있는 막대를 매달아 놓은 도미노를 나를 설치한다. 가와 나의 길이는 같고 시작점에 동시에 떨어뜨리면 어느 도미노에서 마지막 도미노 팻말이 먼저 하는지 확인한다. 막대를 매달아 놓지 않은 가에서보다 막대를 매달아 놓은 나의, 나에서 도미노의 맨 마지막 팻말이 먼저 넘어진다. 아, 얘가 그러면 민, 민마리집, 얘가 마리집 뉴런이네요. 이게 도약을 한다는 의미가 여기서 가지 않고 점프, 점프, 점프 해서 간다는 말인 것 같아요. 자, 도미노 팻말 중간에 매달아 놓은 막대는 뉴런의 마리집과 같은 기능을 하고 모형에서 볼 수 있듯이 마리집은 뉴런에서 흥분이 이동되는 속도를 빠르게 해준다. 네, 이걸로 하면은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능에 따른 구분. 구심점 뉴런, 감각 뉴런이라고 한대요. 몸 안팎에 존재하는 여러 가지 자극을 받아들인 감각기관으로부터 발생한 흥분을 연합 뉴런으로 전달하거나 구심점 뉴런이 직접 자극을 받아들여 연합 뉴런으로 전달한다. 구심점 뉴런이 요, 요거네요. 감각, 여기, 여기. 여기. 감각기관에서 자극을 받거나 아니면 연합 뉴런에서 자극을 받아서 어, 흥분이 이동한대요. 가지돌기가, 가지돌기가 비교적 긴 편이고 신경세포체, 신경세포체가 요, 요, 여긴데요. 축삭돌기의 끝부분이 어, 중간에 있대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축삭 끝부분이 아니라 중간 부분에 있다. 중추신경계를 향해 어, 흥분이 이동함으로 구심성 뉴런이라고 한다. 아, 중추신경계를 향해 흥분이 어, 이동된대요. 자, 원심성 뉴런, 얘는 흥분, 어, 운동 뉴런, 연합 뉴런, 여기입니다. 여기 연합 뉴런으로부터 반응 명령을 전달받아 근육과 같은 반응 기관으로 흥분을 전달한다. 아까는 감각, 이거는 운동. 아까는 자극을 해서 감각기관으로, 기관에서 발생한 흥분이 연합 뉴런을 하는 거고, 아니면 구심점 뉴런이 직접 자극을 연합 뉴런으로부터 받아서 중추신경을 하는 거고, 원심성 뉴런은 운동 뉴런이라서 연합 뉴런으로부터 흥분을 받아서 어, 반응 명령을 전달받아서 근육과 같은 반응기관으로 흥분을 전달하고 길게 발달된 축삭돌기의 말단은 반응기관에 분포하며 신경세포체가 비교적 크게 발달되어 있다. 중추신경계에서 전달된 흥분이 반응기관으로 향해 이동하므로 원심성 뉴런이라고 한다. 아, 얘는 이제 밖으로 빠져나가니까 원심성 뉴런 이름을 붙였나 봐요. 너무 어렵죠? 연합 뉴런. 구심성 뉴런과 원심성 뉴런을 연결하는 뉴런으로 뇌와 척수에 해당된다. 구심성 뉴런으로부터 흥분을 전달받아 정보를 처리하고 처리 결과에 따라 절, 따른 명령을 원심성 뉴런에 전달한다. 자, 여기까지 한번 문제 풀어볼까요? 짠. 어디 보자. 맞출 수 있을까? 자, 이거 읽어볼래요. 슈반세포. 뉴런의 기능을 보조하는 세포로 뉴런의, 뉴런의 축삭돌기를 겹겹이 둘러싸여 마리집을 형성한다. 아, 마리집을 형성하는 게 얘가 슈반세포가 하고 있나 봐요. 뉴런은 신경계, 신경계, 아, 신, 어, 신경세포체. 체는 여기 핵이 있죠. 여기 보죠. 핵, 미토콘드리아 등이 있어요. 자, 슈반세포는 뉴런의 축삭돌기를 반복적으로 하면 마리집. 마리집 참 이름을 이렇게 지었을까요? 김마리도 아니고. 자, 모모나 신경세포체는 다른 뉴런이나 세포로부터 자극을 받아들이고 축삭돌기 하니까요. 아, 저, 저, 어, 맨 마지막에, 아, 가지돌기. 가지돌기. 세포로부터 자극을 받아들이고 축삭돌기는 흥분을 다른 뉴런의 세포로 이동한다. 여기, 여기, 여기 자극 받아들이고 여기, 여기, 여기 자극을 전달합니다. 슉슉슉 해가지고 마리집 뉴, 마리집 뉴런은 마리집으로 쌓여있는 부분에서 흥분이 발생 안 한다 그랬죠. 이건 전도체라 그랬죠. 도약. 마리집 뉴런은 민마리집 뉴런보다 흥분 전도수가 빠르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신경계, 신경세포체, 마리집, 가지돌기, 축삭돌기, 엑스오. 네, 전부 다 맞았습니다.
자, 감각기관은 몸 밖의 빛, 소리, 화학 분자, 압력, 온도나 몸 안의 삼투압, 혈당량 등의 정보를 자극으로 받아들여 흥분이 발생하는 것들. 음, 거의 대부분에 해당되겠네요. 음. 구심성 뉴런, 감각 뉴런은 받아들인 자극에 의해 발생한 흥분을 연합. 참 이름 참, 네. 무슨 뉴런은 어, 연합 뉴런이겠죠. 어, 왜 답이 똑같을까요? 연합 뉴런은 구심성 뉴런과 원심성 뉴런을 연결하는 뉴런으로 뇌와 척수. 무슨 뉴런은 무슨 뉴런으로부터 반응 명령을 전달받아, 이건 운동 뉴런이었어요. 운동 뉴런, 원심성 성 뉴런과는 어, 구심성. 자극은 감각기관, 그 다음에 구심성 뉴런, 연합 뉴런, 그 다음에 원심성 뉴런, 반응기관 순으로 전달된다. 구심성 뉴런은 신경세포체가 축삭돌기의 가운데 있다 그랬죠. 그래서 감각을 여기저기 받으려고 하나, 하는 것 같아요. 원심성 뉴런은 축삭돌기, 아, 뉴런의 축삭돌기 말단은 반응기관에 분포가 되어 있죠. 근육 같은 곳에요. 볼까요? 어? 어, 이럴, 이게 말이 안 됐죠. 중추랍니다. 중추신경계로 전달한다. 연합, 척수, 원심, 응? 원심성 뉴런은 아, 그 중간을 말하는 건 연합 뉴런이군요. 자, 자만했습니다. 자극은 구심성 뉴런, 원심성 뉴런 맞습니다. 엑스오 맞았습니다. 자, 그러면 자극의 전달 경로로 넘어갈게요. 자극에 의해 감각기관에서 발생한 흥분은 구심성 뉴런을 거쳐 연합 뉴런에게 전달되고, 연합 뉴런에서 정보를 처리하여 발생한 흥분은 원심성 뉴런으로 전달된다. 그 다음에 근육 등 반응기관에 전해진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자극에 대한 반응이 일어난다. 자극, 감각기관, 구심성 뉴런, 연합 뉴런, 원심성, 반응기관, 반응.
자, 과학 돋보기. 축삭돌기의 굵기와 흥분의 이동 속도. 음, 기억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축삭돌기에서 흥분 이동 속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으로 마리집의 유무와 함께 축삭돌기의 굵기가 있다. 축, 축삭돌기의 굵기는 뉴런의 종류마다 다르며 일반적으로 축삭돌기가 굵을수록 저항이 감소하여 흥분 이동 속도가 빠르다. 이거 전선과 비슷하네요. <laughs> 굵으면 저항이 없으니까 숭숭 가잖아요. 뉴런의 종류, 골격근에 연결된 체성 뉴런이 축삭돌기가 십일 마이크로미터에서 십육 마이크로미터, 얘는 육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아, millisecond, <gasps> 미터 세컨. 세상에. 운동감각 뉴런이 일에서 육 마이크로미터, 이에서 삼십 미터 per second. 통증 감각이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마이크로미터고 굵고 얘가 아, 영 점 이오에서 일 점 오. 얘가 굵으니까 제일 빠르네요. 네. 네, 그러면 일 번 뉴런의 우리가 이제 종류라든가 구조라든가 뭐 자극이 어떻게 전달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봐, 살펴봤고요. 다음에는 이 번 흥분의 전도부터 진행을 할게요. 흥분의 전도가 왼쪽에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얘를 어, 어, 아마 다음 주는 삼 번까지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삼 번까지 하고 아마 사 번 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일 번 뉴런을 하시느냐고 수고 많으셨고요. 요거 몇 분 했다고 사실 금세 이렇게 졸음이 오네요. 네, 여러분들 화이팅 하세요. 참으로 어려운 일인 것 같지만 그래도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네, 화이팅! 다음에 또 봐요.